야구에 막 입문한 초보자분들은 캐치볼을 하거나 경기를 한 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팔이 아픈 경험을 한 번씩 해 보셨을 겁니다. 선발 투수처럼 많이 던진 것도 아닌데 팔이 아프면 그건 잘못된 방법으로 던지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팀 내 고수분이나 선출분한테 물어보면 힘을 빼고 던지라는 조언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힘을 빼고 던지면 공이 힘을 뺀 만큼만 안 날아갑니다. 여기서 1차 멘붕이 오고 바로 옆에서 힘을 빼고 던지는 팀원들의 공을 보면 2차 멘붕이 옵니다. 왜냐하면 힘을 빼는 것처럼 보이는데 공은 살벌하게 상대방 글러브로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던지는지 지켜봐도 모르겠고 의문점만 가득 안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송구 동작, 투구 동작들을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나아지는 느낌이 들지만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본인의 실력이 성장하지만 늘 불만족스럽습니다. 오늘은 공 던질 때 힘 빼는 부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진 않지만 약간의 도움을 드릴 수는 있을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던지는 팔에 어깨 부위, 승모근을 포함하여 그 부위 근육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제대로 된 팔 스로잉이 어려워집니다. 팔 스로잉 단계가 상체 회전 후 팔이 나와야 하는데 어깨 부위가 경직돼 있으면 상체와 같이 팔이 나오거나 팔이 상체보다 먼저 나올 수 있습니다. 즉, 힘을 쓰는 흐름과 같이 가지 못하는 것이죠. 혹시 상체 회전 후 팔 스로잉을 하는 이유에 대해 모르신다면 이전 영상 잠깐 보고 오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공을 던질 때 왜 그 부위에 힘이 들어갈까요? 첫 번째는 세게 던지려는 의지입니다. 두 번째는 몸 전체에 힘을 써야 하는데 팔에만 힘이 들어가는 경우, 세 번째는 팔에 힘을 안 주면 공이 안 갈 것 같아서 불안함을 느껴서 그렇습니다. 이런 이유들이 합쳐져서 공을 던질 때 팔이 먼저 나가게 되고 팔꿈치도 나오게 되며 던진 공은 힘없이 떠다니는 걸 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힘은 주는데 공은 힘없이 가게 됩니다. 저도 경험했던 것이기 때문에 아주 생생히 표현했습니다. 그럼 해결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야 하는데 솔직히 아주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본인이 느끼고 신경 쓰면서 고쳐나갈 수밖에 없는데 제가 이걸 고치기 위해 여러 가지 했던 방법 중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을 쥐고 있는 손과 팔꿈치를 던지기 전에 너무 올리지 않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올리게 되면 어깨와 승모근도 같이 움직이면서 경직되는 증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깨가 안 움직이는 선까지만 올립니다. 거울을 보면서 공 던지는 팔을 들어보면 어깨가 움직이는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어깨가 안 움직이는 범위는 대략 어깨선 살짝 아래쪽이 될 것입니다. 이 상태로 힘을 빼고 있다가 상체 회전 후 빠르게 내 팔이 마치 채찍인 마냥 휘두른다는 생각으로 스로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말은 쉽지만 이런 느낌을 찾고 고친다는 것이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려워도 비집고 들어가서 해결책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살짝 오바인가요? 죄송합니다. 선수들 던지는 슬로우 모션을 보면 던지는 팔이 움직이는 와중에 어깨 부위는 움직임이 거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연습을 많이 할 수 없는 환경이더라도 이걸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시합 전 캐치볼 하실 때부터 신경 써서 하시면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부상 없이 즐거운 야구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